하늘에서 천사들이 신의 위대함을 찬미하는 가운데 메피스토펠레스는 인간의 나약함과 어리석음을 조롱하며 신과 내기를 제안한다.
인간은 이성을 가졌다고 하지만 결국 짐승처럼 살고 있을 뿐입니다.
내 종 파우스트를 보아라. 그는 진리를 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.
내기를 하시지요. 제가 그를 타락시켜 하느님 곁에서 멀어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.
그대가 원하는 대로 하라. 그러나 그는 올바른 길을 찾을 것이다.
파우스트 박사는 평생을 학문에 몰두했지만 삶에 대한 깊은 회의에 빠져있다.
철학, 법학, 의학, 신학까지 공부했는데도 나는 아직 아는 것이 없구나. 이 수많은 책더미 속에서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없다니.
이때 악마 메피스토펠레스가 파우스트 앞에 나타난다.
고매하신 학자님, 제가 당신에게 세상의 모든 쾌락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그 대가는 무엇이요?
이 세상에서는 내가 당신을 섬기고 저 세상에서는 당신이 나를 섬기는 겁니다.
좋소. 내가 순간에 쾌락에 만족하여 순간아 멈추어라. 정말 아름답구나. 라고 말한다면 그때 내 영혼을 가져가시오.
거래 후 메피스토는 파우스트를 젊게 만들어주기 위해 자기 휘하의 마녀를 찾아가고 파우스트는 마녀에게 젊음의 비약을 받고 회춘하게 된다. 파우스트는 그곳에 있던 마녀의 거울로 본 그리스의 절세미녀 헬레나에게 반하게 되는데 마녀의 비약의 부작용으로 길거리에서 만난 소녀 마르가레테가 헬레나로 보이면서 한눈에 반하게 된다.
아름다운 아가씨, 제가 집까지 호위해드릴까요?
아니요, 저는 혼자 갈 수 있습니다.
저 소녀를 내 것으로 만들어주시오.
저 소녀는 순진해서 쉽지 않을 것이지만 제가 방법을 찾아보죠.
메피스토펠레스는 그레테의 방에 몰래 들어가 목걸이를 두고 온다.
이런 보석은 생전 처음 봐요. 이 선물을 주신 분이 누구일까요?
파우스트와 마르가레테는 사랑에 빠지지만 이 관계는 곧 비극으로 치닫는다.